안녕하세요. 오늘은 후레뉴 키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많은 미인이 있지만 미인 품종 중에 가장 핫했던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성장이 무던하고 키우는 데 있어서 좀 어렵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셨는데요. 국내뿐만 아니라 중국 시장에서도 한때 후레뉴 때문에 몸살을 앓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대품으로 자라기는 하지만 보통 가정집에서는 현재와 같은 사이즈의 아이들로 어, 키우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후레뉴는 봄과 가을에 성장을 하고 겨울에 이렇게 오렌지빛, 어, 핑크, 어, 핑크빛이라 그래야 되나? 핑크빛 물듦으로 겨울을 보냅니다. 보통 분갈이는 봄에 해주는 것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가을에 자주 해준다고 몇 번을 말씀드렸습니다. 가을 분갈이가 오히려 어, 봄 분갈이보다는 저는 어, 잘 맞는 것 같고요. 보통은 이 두에서 어, 외두로 많은 분들이 키우는데 요즘은 적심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 대품 군생으로 음, 집에서 키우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후레뉴 같은 경우 보통 이제 화분 사이즈에 맞춰서 성장을 하는 참 특이한 녀석인데요. 어, 많은 분들이 집에서 키우기 때문에 굳이 뭐 대품을 구입해서 키우기보다는 이렇게, 어, 삼 두나 사 두 정도의 사이즈로 이 구입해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쁜 얼굴을 보고 싶다면 지금 로제트보다도 작은 사이즈의 화분에 분갈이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만 잎이 진한 발색을 할 수 있고요. 커다란 화분에 심었을 경우는, 어, 예쁜 얼굴을 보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을, 어, 보내셔야 될 겁니다. 후레뉴의 가격은 대략적으로 외두 같은 경우 예전에는 외두 하나에도 몇만 원을 했습니다. 근데 현재 외두당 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정도면 충분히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대략적으로 한 이 년 정도 성장을 한 아이인데요. 이 년 정도 자라면 대부분 이렇게 핑크빛 색상에 물이 들어갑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뭐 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적심이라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외두의 얼굴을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 대부분 외, 어, 적심을 통해서, 어, 군생으로 이렇게 태어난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오 두 정도 사이즈인데 사이즈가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는 한 만 오천 원 정도면 충분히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후레뉴를 분갈이 할 때는 좀 사각분보다는 제 스타, 제 스타일이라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이렇게 둥근 분에다가 자리를 잡아 주었을 때 더 커다랗게 자라는, 어, 안정적으로 좀 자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레뉴는 물을 많이 주기보다는 어, 삼 주 텀으로 해서 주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 여름 같은 경우, 어, 다른 품종보다는, 어, 더위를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초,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참 무던하게 자라는 아이다. 그렇지만 장마철에 과도한 물주기는 피해 주시고요. 특히 여름 같은 때는, 어, 한 달에 한 번 화분에 십 퍼센트 정도만 적대 주시기 바랍니다. 봄철, 음, 화상 훈련, 화상 적응 훈련이 됐다면, 어, 뜨거운 햇살에 들어가도 화상을 잘 입지 않는, 어, 아이인데요. 아마 이런 백분이 화상, 예, 직광에 어느 정도 방어막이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후레뉴를 분갈이 할 때는, 어, 이 자구가 잘 태어나지 않는 아이이기 때문에 보통 적심을 통해서 번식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자구가 서-, 장-, 성장하는 부분이 좀 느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토 비율을 약간 높여서 심어준다 그러면, 어, 생각했던 만큼 자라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어, 상토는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은 빠른 성장을 하는데 도움을 주지만 단점은, 어, 무름병을 음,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후레뉴 분갈이는, 어, 대략 어느 정도 기간을 두어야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까를 알려드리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보통 이런 미인 종류의 아이들 같은 경우, 어, 분갈이 시기가 빨라지면, 어, 예뻐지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한 일 년 정도는 한 화분에서 자리 잡아주는 게 좋은데요. 가끔 이제 후레뉴 같은 경우 깍지벌레가 많이 끼는 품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건조하게 내 환경이 건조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물을 줄 때 꼭, 어, 잎 사이사이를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깍지가, 음, 자리 잡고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예방 차원의 으로다 이 깍지 약을, 어, 봄과 가을에 한 번씩 이렇게 쳐주시기 바랍니다. 뭐 깍지는, 음, 예방약이 있기 때문에, 예방약이나 이렇게 방지할 수 있는 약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무서워할 필요는 없고요. 응애나 무름병이 아, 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인은 자주 분갈이를 해주면 이렇게 진한 발색을 하지 않습니다. 그 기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최소 한 일 년 정도는 꼭 화분에서 자리 잡는 게 예쁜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런, 어, 팁입니다.